자, 허브 스페이스를 어, 선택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오너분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자, 오늘은 허브 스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랭글러 튜닝 또는 오프로드 튜닝을 하거나 또는 승용차 튜닝을 할 때 허브 스페이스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허브 스페이스가 무엇인가? 허브 스페이스는 휠 자동, 자동차 바퀴에서 양쪽으로 늘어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허브 스페이스예요. 그래서 허브, 디스크, 휠 사이에 장착이 돼서 허브 스페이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허브 스페이스의 생김새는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마치 자동차 바퀴를 여기다 낄 것 같죠? 맞습니다. 자동차 바퀴를 이쪽에 끼는 건데요. 자동차 바퀴를 이쪽에 끼면 그만큼 바퀴가 양쪽으로 나와서 조금 더 안정된 포지션으로 차량을 운행할 수 있는데요. 허브 스페이스에 대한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허브 스페이스의 장점. 일단은 사람이 발을 놓고 다 걷는다고 해도 양쪽으로 약간 넓혀서 걸으면 조금 더 안정된 포지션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완전 발을 붙이고 걸으면 상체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런 것처럼 허브 스페이스를 약간 넓히면 차량의 폭이 늘어나면서 차량의 윤거가 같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회전을 했을 때 차가 회전감이나 주행감이 굉장히 좋아지는 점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자세죠. 약간의 차가 빵빵해지면 그 디자인에 더 살아나는 점, 휠 타이어가 더 돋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요 두 가지가 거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허브 스페이스의 단점. 사실 허브 스페이스를 잘 만들고 잘 제작되면 단점은 없습니다. 예전 천구백팔십 년도, 구십 년도에 어, 어떤 모 업체들에서 마음대로 가공해서 장착해서 만드는 그런 것들은 사실 이 파손의 위험이 있어서 주행 중에 탈거되는 그런 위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단점이었는데, 요즘 출시되는 허브 스페이스, 제가 봤을 때는요, 웬만한 기계들, 엄청 좋은 기계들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공차율이 엄청 적습니다. 그래서 동적 밸런스, 회전 밸런스라고 해서 동적 밸런스 그런 부분들이 완벽하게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특별하게 허브 스페이스를 장착하고 휠 밸런스를 다시 볼 필요성도 없고요. 어, 허브 스페이스를 장착한다고 해서 휠 밸런스가 틀어지거나 차량에 진동이 생긴다는 점은 없습니다. 단, 어, 차량이 키로수가 많거나 어, 암대나 lower arm, bushing 뭐 이런 것들이 유격이 생겼을 경우에는 조금 더 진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hub space가 아니고 차체 하체의 서스펜션에 유격이 생겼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들입니다. 요것들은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 그래서 잘 만들면 단점은 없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hub space가 어디에 장착될까요? 자, 일단은 차량에서 타이어를 탈거하면 휠과 타이어가 통째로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를 장착하는 부분에 이렇게 볼트가 다섯 개 나와 있어요. 그 부분에 hub space를 장착하고 그리고 다시 휠 타이어를 장착합니다. 그래서 요, 요 정해진 만큼, 이 두께만큼 어, hub space가 장착이 되면서 바퀴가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Computers now have primary control of critical vehicle functions.
hub space 삼십 밀리미터가 뭐예요? hub space 사십 밀리미터가 뭐예요? 이 말은 hub space의 두께를 이야기합니다. 자, hub space 두께는 어떻게 측정하느냐? 이렇게 hub space를 세로로 세워놓고 요 두께를 이렇게 재면 hub space의 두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hub space는 지금 삼십오 밀리미터 hub space예요. 그래서 양쪽 삼 점 오 센티미터씩 이 칠 센티미터씩 나오는, 나오는데 랭글러나 오프로드 차량들한테 좋은 점은 차가 높아진 만큼 옆으로 넓어져야 주행 안정성이 나옵니다. 차만 높아지고 옆으로 넓어지지 않으면 차가 기우뚱기우뚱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hub space 또는 휠을 바꾸면 휠에 마이너스 offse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체 바깥으로 또는 바깥으로 휠 타이어가 나오게 됩니다. 자, hub space를 어, 선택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오너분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업체들은 쉬쉬하면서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hub space와 이 hub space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색깔 말고 여기에 보면 hub ring이라는 턱이 져 있습니다. 이 hub ring은 각 차량의 휠에 휠이 걸칠 수 있는 부분이 이 볼트 다섯 군데 뿐만이 아니고 가운데 센터를 잡아주는 겁니다. 휠을 여기에 장착했을 때 이 볼트가 간격이 유격이 있어서 휠이 딱 중심에 장착이 되지 않고 살짝 떨어질 수 있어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hub ring이 중심에 맞춰주는 겁니다. 이 hub ring이 있는 타입과 hub ring이 없는 타입의 hub space는 일단 첫 번째 단가 차이가 좀 납니다. 이 단가 차이는 물론 제작 공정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단가가 더 올라가는 것이고요. 이 hub ring을 정확하게 센터에 맞는, 차종에 맞는 제품을 장착해야지 차량의 동적 밸런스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이 두 번째 사항은 바로 너트와 볼트입니다. 이 너트와 볼트가 뭐 어쨌다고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볼트와 너트의 첫 번째 주의점, 야마산이라고 하는 일본 말인데요. 우리는 이제 정식 용어로는 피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볼트에 이 선, 산이 서 있는 선이 똑같은 제품으로 써야 됩니다. 자, 이 제품은 제이케이 모델이고요. 다시 이것은 제이케이 휠 너트입니다. 똑같이 여기에도 장착이 되고 여기에도 장착이 돼야지 똑같은 피치선을 사용해야만 install자가 어느 install자가 인, install을 해도 문제없이 장착이 됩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어, 생산되는 허브 스페이스의 단점이 하나가 뭐냐면 이 볼트와 이 볼트와 너트를 구하기 위해서 쌍용차나 또는 뭐 다른 현대기아차의 볼트 너트 피치산을 이용하기 때문에 여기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장착이 되면 이 산이 깎이면서 휠 타이어가 탈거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트 너트의 주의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볼트 너트는 이렇게 생긴 거는 다 똑같이 생겼지만 강도가 다릅니다. 강도가. 이 자동차 전용으로 쓸 수 있는 볼트와 너트가 정해져 있는데요. 요즘 나오는 메이커사에 장착되는 볼트 너트는 모두 다 자동차 전용 볼트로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지금 소개되는 이 문제점의 허브 스페이스들입니다. 이 허브 스페이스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볼트 너트가 문제가 되면서 어떤 장착자에 의해서 또는 장착을 잘 해서 잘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이거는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장착 불량이거나 너트나 볼트의 강성이 받쳐주지 않을 때 이렇게 볼트가 다 부러져 나갑니다. 이것은 장착할 때 규정 토크를 지키지 않는 점, 요 부분도 있지만 볼트와 너트가 피치산이 맞지 않으면서 헷갈려서 장착을 했을 때 그때 이렇게 부러져 나가는 현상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치산이 맞지 않을 때는 또는 자동차 전용 볼트 너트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자동차 바퀴라는 건 수백 번 뺐다 껴도 똑같은 강도를 받고 똑같은 힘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볼트 너트들은 수, 수십 번 뺐다 꼈다 하면 그 산들이 깎이면서 그 산, 피치산에 힘을 받지 못하고 탈거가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제품 좀 자랑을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허브 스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허브 스페이스의 주의점 이제 잘 아시겠죠? 이 허브 스페이스들은 서스펜션 관련된 부분이고 주행성 관련된 부분입니다. 모든 차량 고객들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것을 저는 목표로 하고 있고요. 모든 고객분들이 사고 없이 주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서스펜션에 대해서 양보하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저가 제품이라고 해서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가 제품이라고 해서 꼭 좋을 수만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정의 차이가 있고 생산의 차이가 있고 또는 볼트 너트의 강성의 차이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좋은 제품을 쓰기 위해서 단가가 조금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폭리를 취하지 않는 점에 적당한 허브 스페이스와 인증된 허브 스페이스를 사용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바라봅니다. 자, 저희 허브 스페이스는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허브 스페이스인데요. 좀 특이한 게 오각형이에요. 그래서 오각형의 허브 스페이스인데요. 동적 밸런스에 문제없이 경량화를 시킨 부분이 있고요. 어, 볼트너트 같은 경우에는 오 톤 트럭에 사용하는 강성 볼트너트를 사용해서 실제로 저희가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고객님께 장착을 해드리고 고객님이 수개월 뒤에 장-, 방문해 주셨는데 어느 다른 부분, 다른 샵에서 탈부착을 한번 했었나 봐요. 굉장히 세게 조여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풀르면서 아, 이건 부러졌다 라고 생각했는데 볼트너트가 부러지지 않고 탈거가 됐습니다. 그만큼 볼트너트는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모든 고객분들, 오프로드나 온로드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튜닝을 즐기시는 분들은 허브 스페이스를 안전하게 장착하고 올바른 튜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허브 스페이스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오프로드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